네.
임대맨님, 뭐 윤석열 정부가 이번에 새롭게 대출 규제 완화를 냈더라고요.
네네, 요 대출 규제를 확 풀었죠.
그러면 집 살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살 수 있을까요?
아, 못 사나요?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머니방위대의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맨 길해성 기자입니다.
혹시 그 설문조사 혹시 보셨어요?
어떤 설문조사입니까?
그 전국 삼천오백이십 명의 어떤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결혼을 하겠다라는 응답자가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어, 아이를 낳겠다고 이렇게 질문 응답한 사람도 삼십팔 점 칠 퍼센트.
네. 음, 네.
굉장히 낮죠.
네.
그런데 어, 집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밝힌 사람은 거의 칠십삼 점 구 퍼센트였어요.
어, 결혼은 안 해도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뭐 좀 이런 게 크네요.
어, 네, 그렇죠. 뭐 예전에 뭐 결혼을 해야 된다가 엄청난 인생의 과업으로 여겨졌었잖아요.
네.
그 이제는 내 집 마련하는 게 인생에 있어서 큰 과제가 됐다. 이렇게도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요즘에는 이제 자산이면서도 필요한 거니까요.
네, 무주택자로 살아보니까 왜 집이 있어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예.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약간 청년들한테 약간 좀 희소식? 희소식이 아닐 수도 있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부가 어, 지난 삼십 일이죠. 그 서민 안정을 위해서 십 대 긴급 안정 대책 내놨어요.
네.
하였습니다. 신속히 추진 가능한 물가 민생 안정 과제들을 추가로 발굴하여 오늘 첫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확정하고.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이제 보유세 완화, 거래세 완화, 금융접근성 제고, 이렇게 세 가지를 내놨는데요.
금융 접근성 제고라고 하면은 대출 관련된 그런 말씀이신 건가요?
네네. 이번에 이제 정부에서 대출 완화되는 부분을 되게 강조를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내놨더라고요.
음.
어, 생애 최초 이제 주택을 구매하는 분들에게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까지 완화해주겠다. 두 번째는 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해서 소, 네네, 디에스알인데 요 장래 소득까지 반영해서 좀 이 대출 한도를 늘려주겠다.
디에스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제 청년 신혼부부 대상으로 한 건데요.
네.
만기를 오십 년까지 이제 늘려주겠다.
어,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정말 혹하거든요. 제 수요자 입장에서는.
네.
그럼 집 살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이제 돈을 풀어줌으로써 살 수가 있는 건지, 예, 한번 현실을 한번 따져보려고 오늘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한번 따져보자는 말씀이에요. 어, 그렇다면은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대출 규제 완화, 내 집 마련할 수 있을까? 입니다.
뭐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약간 엘티브이 이게 좀 약간 눈에 띄더라고요.
네.
이게 팔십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했는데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뭐 서울 이런 데서는 어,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들한테 혜택을 좀 줘서, 줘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엘티브이를.
네.
팔십 퍼센트까지 요 엘티브이 비율을 올려주기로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요즘에 집값이 상승을 했고 육십 퍼센트로는 자금 마련이 힘드니까 정부에서 좀 주거 사다리를 만들어 주겠다.
아, 주거 사다리.
요런, 네, 요런 취지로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해 준다고 한 거죠. 예, 요거는 이제 삼 분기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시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이제 기존에는 LTV 육십 퍼센트까지 이제 적용을 받아서 삼억이었고, 근데 이제 삼 분기부터는 LTV 팔십 퍼센트 적용받으니까 뭐 사억 원까지 이제 빌릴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하나 드는 궁금증이, 근데 오억짜리 서울 아파트를 상상하기가 지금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십이억짜리, 뭐 십오억짜리 이런 것도 LTV 팔십 퍼센트 나오는 건가요?
아, 그걸 이제 따져봐야 됩니다.
아, 네. 한번.
네. 요 뭐 케이비 부동산이나 뭐 한국부동산원 뭐 이런 데서 이제 통계 낸 걸 보면 수도권 평균 아파트 가격이 지금 팔억 원이에요.
네. 네. 평균이 팔억 원.
네, 평균이 팔억 원. 만약 서울에서 하고 싶다, 그럼 평균이 십이억 원이에요.
<laughs> 평균 십이억.
네. 그래서 서울을 또 나눠보면 강북이 십억 원, 강남이 십오억 원.
네.
네, 지금 아파트 가격이 그 정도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십억 원짜리 집을 사는데 팔십 퍼센트까지 해주면 팔억 원 빌릴 수 있느냐, 그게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십 퍼센트. 네. 네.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그건 힘들 것 같고요.
네.
정부에서 요 팔십 퍼센트 완화를 생애 최초 구매자들한테 이제 혜택을 준다고 했어요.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제도에서 LTV 비율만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해준 건데,
기존에 있는 제도에서 엘티브이만 이렇게 바꾼 것이다.
네네. 기존의 LTV 혜택을 받기 위해선 조건들이 있었어요.
네.
네네.
어떤 것들 있죠?
부부합산 소득이 일억 원 미만이어야 돼요. 서울 뭐 이런 투기과열 지역에서는 구억 원 이하 주택. 그럼 구억 원 이하 주택 만약에 사면은 팔십 퍼센트 하면은 뭐 한 칠억까지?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아예 안 됩니다.
아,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것도 안 되고요. 팔십 퍼센트 적용은 되는데 최대 한도가 사억 원까지입니다.
아, 그 예를 들어 오억 원 이상, 구억 원 밑에 있는 아파트들은 다 사억이 최대겠군요.
그렇죠. 이제 아까 서울 집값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오억 원으로 해야 최대 팔십 퍼센트에서 사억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그런 집이 몇 채나 될까?
아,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네. 어, 수도권에서도 지금 정부에서 규제를 완화한다 그래서 음, 뭐 일산도 그렇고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네. 네.
반년 전만 해도 오억 원짜리 아파트들이 좀 많았어요.
네.
지금은 너무 좀 많이 올랐죠.
예를 들어서 정말 어, 뭐 팔억 오천짜리 아파트가 있다. 사억 원까지는 대출이 만약에 된다고 치면은 이 사억 원도 될지 안 될지는 물론 나중에 돼서 또 따져봐야 되겠지만 된다고 치면은 사억 오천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렇죠.
아, 사억 원은 사실 어, 이 지금 월급으로 어떻게 모읍니까? <laughs> 이거를.
<laughs> 그래서 저 팔십 퍼센트 확대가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한데 뭐 공약했던 거니까 이제 정책으로 내놓은 거고요.
음. 아, 일단은
이렇게 자신 있게 팔십 퍼센트 확대할 수 있었던 뭐 이면에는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맘 놓고 그냥 팔십 퍼센트 확대.
음. 일정 부분 어쩔 수 없다라고 부분도 있는 게 지금 가계부채 또 장난 아니잖아요.
네, 네, 네네.
예전처럼 뭐 그렇게 돈을 많이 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사다리라고 하기에는 황금 사다리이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로 또 확대한 그런 배경, 또 믿는, 예, 네, 또 믿는 구석이 있었거든요.
네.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디에스알입니다. 네, 요 디에스알은 일 년 동안 갚아야 할 뭐 이자랑 원금을 이제 소득이랑 비교해서 요거 좀 감당할 수 있느냐, 이런 걸 좀 따져보는 그런 이제 제, 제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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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이거 보니까 약간 좀 복잡하긴 하더라고요.
네네.
자기 소득에 기반한 그런 대출 범위를 제한하겠다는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 건가요?
네네. 그럼 사십 퍼센트면 이제 일 년 동안 내는 이자랑 원금 상환액이 연봉의 사십 퍼센트를 넘지 말아야 된다.
네. 네.
이걸 깔고 가거든요.
그럼 연봉이 높을수록 엄청 유리한 거네요. 디에스알 같은 경우는.
어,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연봉 오천만 원을 받는 삼십 대 일 인 가구 직장인이 오억 원짜리 집을 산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네.
엘티브이 완화 효과로 서울 아파트 구매 시 한 사억 원까지 이십 년간 연 이자 오 퍼센트로 대출을 받는다면 월 상환 금액이 이백육십사만 원이 돼요.
네.
근데 이제 디에스알 요거를 적용을 받아야 돼요. 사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월급 이제 오천만 원을 월급으로 해보면 한 삼백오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로 해보면 백사십이만 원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원금과 이자 요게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
네. 네.
백사십이만 원 은행에서 요 정도만 갚을 정도의 대출만 해주겠다. 이제 이런 내용인데요.
아, 네.
그냥 아까 엘티브이로 했다면 한 사억 원까지 빌릴 수 있었는데 디에스알까지 적용을 하니까 이억 원으로 이제 대출이 쪼그라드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엘티브이를 이제 풀어줘도 디에스알 요 사십 퍼센트 적용하면 이억 원 이렇게까지 받을 수밖에 없다.
네. 음. 저도 뭐, 뭐 뉴스 같은 거 찾아보면은 디에스알이 완화돼야 뭐 진정한 그거라고 얘기는 하긴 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사실 뭐 그렇게 막 깊이 고민하진 않았었거든요.
요, 네네. 네. 그런 이제 분위기를 의식을 해서 정부에서 청년층을 대상으로 디에스알 한도를 좀 늘려주는 방안을 펼치겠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뭐냐, 이제 미래소득을 반영하겠다. 만약에 뭐 지금 서른 살에 연봉이 뭐 오천이다. 뭐 만기를 이십 년으로 하면 나중에 오십 세까지의 그 연봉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합산을 해서 뭐 평균을 내가지고 더 올려주겠다. 이런 제도인데, 이게 네네, 아직 구체적으로 나오질 않아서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건 아닌 거죠? 네, 뭐 디에스알 강화가 된다는 또 이야기가 있던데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더 말 그대로 강화한다는 거죠. 강화 삼 단계라고 하는데, 네, 다음 달 칠월부터 그 뭐 주담대 뭐 이런 대출 다 포함해서 만약에 대출 금액이 일억 원을 넘는다 그럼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를 적용을 시켜버리겠다.
네. 네. 음.
그 전에는 이제 이억 원이 넘을 경우에만 디에스알을 이제 적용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네. 아, 근데 일억으로 이렇게 낮아지는 거군요.
네네.
뭐 사실 뭐 대부분 뭐 대출이 일억 이상 넘어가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네. 어, 대출 한도 제약을 받는 이런 수요자들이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제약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오십 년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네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세요?
아, 이것도 이제 좀 따져봐야 되는데요.
아, 여기서 따져봐야 됩니까?
네네. 정부에서는 오십 년까지 이제 확대해주겠다. 어, 이게 아무래도 지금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대출 규제도 있고요. 금리도 요즘에 많이 올랐고 아무래도 더 많이 이제 쪼개서 내면 부담이 덜잖아요.
네. 네.
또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네네.
그렇죠. 뭐 수명이 긴 사람들이라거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보면은 금리 한 사 퍼센트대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오억 원을 이제 대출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제 기존 사십 년 만기에서는 월 이백이십이만 원을 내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오십 년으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월 이백육만 원으로 한 십육만 원 정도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연봉 오천만 원 사람은 디에스알 때문에 안 되겠군요.
네, 그렇죠. 네, 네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이렇게 만기를 길게 해줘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금리, 금리가 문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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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어쨌든 뭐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뭐 지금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엘티브이 해주고 뭐 디에스알 뭐 미래소득 반영해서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한국은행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고, 그래서 연말까지 그 주택담보대출이죠.
네. 네.
그 시중은행 그 주담대 금리가 한 칠 퍼센트를 넘어설 거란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아, 연말에 칠 퍼센트면은 아, 거의 이건 엄청난 수준이네요.
네네. 그 주담대 금리가 칠 퍼센트 넘어선 거는 이천팔 년 이후, 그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때가 글로벌 금융위기 터질 때였잖아요. 아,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음, 월 상환해야 되는 금액으로 한번 좀 계산해 주시면은.
금액으로 해보면은, 어, 주담대 사억 원을 지금 금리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적용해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갚는다. 이렇게 하면 월 평균 이자 부담액이 한 칠십구만 원 정도 됩니다.
네.
하지만 이제 금리가 이제 일 퍼센트 오른다고 가정을 해보면 백삼만 원까지 이렇게 오르고요.
아, 일 퍼센트만 올라도.
네네. 그리고 칠 퍼센트까지 오른다.
음.
그럼 백오십오만 원으로.
아, 거의 더블이네요.
네네. 이제 물론 이제 개개인마다 틀리지만 좀 오름폭이 되게 늘어날 거는 기정사실화 된 거죠.
네. 음, 그렇다면은 뭐 엘티브이 이게 대출이 좀 완화됐더라도 실제 수요자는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다. 약간 좀 결론적으로 보면은 지금 나온 이런 정책들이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 좋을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다.
어떻게 뭐 어떤 분들한테는 빛 좋은 개살구다, 개살구였다. 네. 네.
개인적으로는 그 생애 최초랑 신혼부부 청년들한테는 디에스알도 좀 풀어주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화끈하게.
<laughs>
<laughs> 저희 앞으로도 이런 정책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또 바뀔 때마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돈줄의 길목을 지키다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맨 길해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돈줄의 길목을 지켜드립니다. 머니방위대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